상쾌해. 실내 배변 잘 가리는데 강아지 동생 자리 남나요? 니? 아, 맞아. 중성화 해야 돼. 근데 사람이면은 그냥 잘라야 돼. 생물학적으로는 달려있어도 사회적으로 이미 중성화 상태 아닌가? <laughs> 뼈 때리지 마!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?
내가 꼬자라니 내가.
아, 이거 안 열려. 이거 열어줘. 개 때리고 싶다고 쳐봐. 쳐봐. 이태원 클라쓰 쓰고 있죠. 어쩐지 오늘 이태원 막 지나다니니까 사람들이 막 쳐다보더라. 건나라인 줄 알고 그런 거구나. 아니야. 여러분, 저 그렇게 모아놓으면 좋아요? 건나라인 줄 알고 그런 거구나. 제가 무슨 잘못을 그렇게 많이 했다고 그러세요? 아, 눈 시려. 걸스데이? 이거 그 부분. <laughs> 아이돌이네, 그지? <laughs> 개맛있겠지. 혼자 가능하냐고? 당연하지. 이 정도야 뭐. 딱새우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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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말해달라고? 달아. 새우는 달고. 근데 머리는 너무 딱딱하긴 해. 근데 진짜 말이 그게 끝이야. 비린 게 하나도 없어. 근데 새우가 막 양이, 그러니까 크기가 엄청 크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그만큼 더 많이 주시니까. 아, 맞다. 라면도 줘. 라면이랑 이거 해물 같이 하라고. 1, 2인분인데 이거를 3, 4인분 걸로 시켜가지고 친구랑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아. 술 한잔 하면서. 오빠? 물론 원샷이겠죠? 설마 투샷은 아니겠죠?